촛불 대통령이 촛불 대통령 다워야 촛불 대통령이지. 어디다 대고 촛불 대통령이래. 그냥 우리 보고 죽으라고 그러세요. 우리 보고 그냥 뒤지라고 그러세요. 4월 1일자로 우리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우리 세월호 여러 가지로 좀 상황이 많이 어려운 그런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환경부는 위원회가 가습기 살균제 사건 원인 규명 업무를 더 이상 수행할 수 없으므로 피해자 구제 및 제도 개선에 대한 진상규명 조사도 수행할 수 없다. 피해자 구제 및 제도 개선과 관련해 필요한 자료는 협조 차원에서만 제공한다 는 취지의 의견을 송부하였고 심사를 맡은 법제처 이를 수용하였다. 한 발 더 나아가 3월 30일 환경부는 안전사회국과 피해지원국 업무인 가습기 살균제 사건 관련 안전대책 마련 및 피해자 지원에 대한 고발 및 수사 요청, 과태료 부과, 감사원 감사 요구, 청문회 개최 권한도 삭제해야 한다. 이렇게 추가 의견까지 보내왔습니다. 어디로요? 특조위로요. 한시기관인 위원회는 법 개정 이후 신속한 조직 개편과 인력 충원을 위해 양보하고 또 인내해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이 보장하는 위원회 권한을 활용할 수 없게 만들고 불법과 비리에 눈감게 강제하려는 환경부 의견을 결코 수용할 수 없다. 위원회는 시행령 개정이 지연됨에 따라 후속 조사활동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 양참사 피해자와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 그리고 이러한 조사활동 지연의 책임은 비합리적인 주장을 하는 환경부에 있음을 분명히 밝힌다. 2021년 4월 1일 가습기 살균제 사건과 4월 16일 4.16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근데 선거 전에도 이런 얘기가 나가면 뭐 여당 망하게 할 일 있나?
지성이 아빠 공격하는 게 아니고요. 가족들 공격하는 게 불보듯 뻔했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때보다 더 답답한 그런 상황. 그때는 싸우기라도 해봤지. 이런 상황인데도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특조위의 조사를 지켜보자. 그래도 촛불 대통령이고 촛불 정부라서 지금도 우리 시민들, 목사님들이 계속 일일 단식으로 지금도 분수대 앞에 계시고요. 저녁에 낮에도 거기서 피켓 들고 계시고 시민들께서 저녁에도 거기서 퇴근하시고 우리 시민들께서 촛불을 들고 지금 몇 년째 지금 그러고 있으면 촛불 대통령이 촛불 대통령 다워야 촛불 대통령이지 어디다 대고 촛불 대통령이래. 아무것도 못하게 지금 세월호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을 넘어서 오로지 세월호에 대해서 수사도 못하고 조사, 그나마 조사라도 할 수 있는 기구가 딱 특조위 하나밖에 없는데 그 특조위를 지금 환경부 이 개자식이 나서가지고 법제처까지 동의해가지고 이게 맞다 이러고 가고 있는데 그냥 우리 보고 죽으라고 그러세요. 우리 보고 그냥 뒤지라고 그러세요. 이게 열어 죽을 결국 폭발하네. 내가 이거 이러려고 청와대 밤하늘에 304개 별이 떠 있는 게 아닙니다. 달이 혼자 떠 있으면 그게 무슨 하늘이겠어요? 별이 같이 빛나야 그 달과 함께 대한민국의 안전의 하늘이 형성되는 거지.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우리 대한 언론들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어저께 결과물을 봤잖아요. 함부로 세월호를 올라타고 내리고 그렇게 하면 사망의 지름길에 이르는 겁니다. 반드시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세월호는 지금도 운항 중에 있습니다.